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전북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충북대학교의 2024학년도 전형 계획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충북대학교는 2024학년도의 입시 변화를 학생부 교과 전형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및 약학대학 수능 최저학력 기준 강화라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 정도기는 한데, 학생부 교과 전형에 지원할 수험생이나 약학대학에 지원할 수험생 당사자들에게는 꽤 적지 않은 변화라 할 수 있으니 해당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에 집중해 이번 Contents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충북대학교 2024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계획이 주요 사항입니다. 전형 방법이 바뀌거나 전형이 신설 폐지된 등의 큰 변화는 없고 2024학년도부터 학생부 교과 성적을 반영할 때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충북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주요 사항에는 기재되어 있지 않지만 약학대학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강화되었으며 수시 모집에서는 체육교육과, 정시 모집에서는 조형예술학과와 디자인학과의 실기고사가 변경되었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충북대학교 2024학년도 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수시 전형 모집 인원 취합 및 비교 자료입니다. 충북대학교 입학처 측에서 2024학년도 학생 정원 조정 계획 및 국책사업 선정에 따라 전형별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의 변경이 생길 수 있다고 공지했으며, 실제로 충북대학교는 2023학년도에도 전형 계획이 변경된 적이 있으니 정확한 인원은 2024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정시 모집이 인원 113명이 수시 모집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전형 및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으로 이동했는데, 최근 지방거점 공립대학교를 비롯한 지방소재 대학교들에서는 수시 이월 인원을 고려해 수시 모집의 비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팀장이 2022학년도 전형계획과 2022학년도 정시 모집 요강의 모집 인원을 비교해본 결과 2022학년도 충북대학교 정시 모집에서는 수시 이월 인원이 57명 발생했으며 매우 심각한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수시 이월 인원을 방지하기 위해 충북대학교 역시 수시 모집의 인원을 늘린 것으로 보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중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해당 인원을 배치한 이유는 정시 모집이 전국이 수험생을 대상으로 수능 100%로 평가하는 성적 위주로 평가하는 입시 전형이기 때문에 수시 모집에서 그에 대응된다고 할 수 있는 전국이 수험생을 대상으로 교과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해서 평가하는 교과 성적 위주 전형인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전형을 선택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내에서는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이 인원 88명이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으로 이동하였습니다. 2021학년도까지 충북대학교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은 면접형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었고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은 서류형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했고 수능 이후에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2022학년도부터는 전형 간소화 및 수험생들이 지원을 유도하기 위해 면접을 폐지하며 두 전형 모두 서류 100%의 전형이 되기는 하였으나 있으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및 자기소개서 여부를 따져봤을 때 기본적인 성격은 첫 번째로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에서는 지원 전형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고 비교과에 자신이 있는 학생, 두 번째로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에서는 서류가 조금 부족한 것 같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고 수능 이후에 번거로울 수 있는 자기소개서를 통해 아쉬운 비교과를 커버하려는 학생을 선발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4학년도 충북대학교 전형 계획이 2022학년도 입시가 끝난 2022년 5월에 확정되었다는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아마 2022학년도부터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이 서류형 전형으로 전환됨과 함께 최종 합격자들의 현황을 보았을 때 두 전형의 경계가 다소 모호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즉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에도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의 합격자와 그렇게까지 차이나지 않는 비교과를 가진 학생들이 늘어난 것으로 이렇게 된 이상 어차피 겹치는 합격군이 생길 것이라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라는 한 단계를 더 거치는 합격자를 뽑자는 취지에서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을 조금 더 확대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 자료는 충북대학교 2024학년도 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주요 수시 정시 모집 전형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 증감 비교 자료입니다. 아까 전형별 전체 모집 인원을 살펴볼 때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의 인원 88명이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으로 이동하였다고 말씀드렸는데 각 세부 모집 단위별로 인원 이동을 살펴보아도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1 전형의 인원이 한치의 오차 없이 고스란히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끼리의 인원 이동을 살펴보아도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인원이 1명 줄어들었다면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의 인원은 늘어난 모습을 보이며 경제학과처럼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인원만이 4명 늘어난 경우는 정시 모집에서의 인원이 수시 모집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상당히 산술적으로 투명한 인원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충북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에서 주요 사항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다룰 주요 사항은 충북대학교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시 진로 선택 과목을 도입하기 시작한 사항입니다. 학년별 그리고 계열별로 반영 교과가 다른데 진로 선택 과목 역시 반영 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만 반영하며 다른 대학교처럼 상위 3개 과목이 아닌 반영 교과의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성취도 A는 1등급으로 성취도 B, C는 누적 비율에 해당하는 석차 등급을 부여합니다. 예시를 들어 설명해드리자면 한 학생이 100명이 이수한 화학2 과목에서 B를 받았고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 A는 30%, B는 40%, C는 30%라고 가정했을 때 성취도 B의 학생 비율 40%와 성취도 C의 학생 비율 30%를 더하면 70%이기 때문에 4등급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31등으로 성취도 B를 받든 70등으로 성취도 B를 받든 간에 해당 과목의 성적은 모두 4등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과학2 과목을 100명이 이수하였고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 A는 10%, B는 50%, C는 40%라고 한다면 성취도 B의 학생 비율 50%와 성취도 C의 학생 비율 40%를 더했을 때 90%이기 때문에 2등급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로 11등으로 성취도 B를 받았든 60등으로 성취도 B를 받았든 모두 2등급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일단 사실 성취도 A를 받는 것이 가장 최선이기는 한데 그렇지 못할 경우 A의 비율이 적을수록 성취도 B를 받은 학생들은 유리해진다고 할 수 있고 반면 성취도 C를 받은 학생들은 웬만해서는 5등급 이하의 석차 등급으로 환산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려대학교 역시 진로 선택 과목의 성적을 평가할 때 성취도에 따른 성취도별 분포 비율을 바탕으로 변환 석차 등급을 적용하여 활용합니다. 사실 충북대학교는 성취도 B 학생의 성적을 계산할 때 때 성취도 BC 학생의 비율을 활용하고 고려대학교는 성취도 B 학생의 성적을 계산할 때 성취도 AB 학생의 비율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세부적인 반영 방식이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고려대학교와 충북대학교를 같이 지원하는 학생의 풀이 거의 겹치지 않기도 하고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고려대학교와 충북대학교를 함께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의 경우 정말 특별하게 한 과목 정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A를 받기 때문에 두 학생부 교과 성적 계산 방식이 세세한 차이는 다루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대부분의 대학에서 진로 선택 과목 중 상위 3개 과목 각각의 성취도를 특정 점수나 등급으로 치환해 가산점 형식으로 반영하는 것이 일반적이나 고려대학교나 충북대학교처럼 이렇게 진로 선택 과목 전 과목의 성적을 대학 자체 기준에 따라 반영하는 대학들이 점차 생기고 있다는 점에 유의하시면 좋겠다는 뜻에서 이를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는 약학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강화된 사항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든 학생부 종합 전형이든 국수 영탐 중 3개 영역 합 조건, 탐구 두 과목 평균, 수학 필수 포함 한국사 필수 응시 조건이 공통적으로 요구되며 등급합 조건만 약식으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3합 7에서 3합 5로 학생부 교과 지역 인재 전형 및 학생부 교과 지역 경쟁 배려 대상자 전형에서 3합 8에서 3합 6으로 등급 조건이 강화되었으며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 2 전형에서도 3합 8에서 3합 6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충북대학교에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변경함에 따라 3합 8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남아있는 약학대학 수시 모집 전형에 강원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 인재 전형 및 순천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인재 전형 등의 지방대학 지역 인재 전형들 뿐이니 지방 소재 약학대학에 지원하실 해당 지역의 수험생들께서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등급으로만 따지면 두 단계씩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올라간 것이라 갑작스러운 변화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기존이 3합 7, 3합 8이라는 조건이 약학대학 치고는 꽤나 낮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강화에 따른 어느 정도의 입결 하락은 예상됩니다. 충북대학교 약학대학 수시모집 전형 중 유일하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종합 학생부종합 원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부담스러워하는 고내신 고스펙이 지원자들이 지난해보다 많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으니 해당 전형 지원을 고려하는 수험생들께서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Contents 역시 경상국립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와 마찬가지로 수험생들이 선호도가 높은 충북대학교의 의과대학, 약학대학, 수의과대학의 전형별 세부 모집 인원 자료를 첨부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수시 모집에서는 수의학과 간호학과의 학생부종합 학생부종합 원 전형 인원이 학생부종합 학생부종합 2 전형으로 이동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 인원이 늘어났고, 정시 모집에서는 약학대학 약학과 제약학과의 인원이 정시 수능 가군 지역인재 전형에서 정시 수능 가군 일반 전형으로 이동하며 충청권 이외에 거주하는 수험생들에게 기회가 일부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충북대학교 약학대학의 경우 약학과와 제약학과가 둘 다 존재하는데 석소장님께서 2024학년도 전국 37개 약학대학 수시모집 전형 분석 콘텐츠를 비롯한 여러 콘텐츠들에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약학과와 제약학과는 둘 다 약사 라이센스가 나오는 유사학과입니다. 이 팀장이 하반기에 충북대학교 약학대학 분석 콘텐츠를 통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약학과와 제약학과는 서로 각 학과의 과목을 크로스해서 이수해야 하기도 하고 이처럼 큰 틀에서 거의 똑같은 학과이기는 해도 입시에 있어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방향성 설정에서의 차이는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귀띔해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